근데 여기 사람들은 엄청 조그마한 사람들.
근데 우리도 위로 봐야 되는데 옆으로 볼까 봐 걱정이죠.
나는 없어졌든지 안 꺼졌든지 하는 거는 우리한테 후회가 안 줘.
이거 어디서 찍어야 되지?
그리고 저기 뭐냐.
비디오로 찍어야 되는데.
비디오? 비디오? 비디오를 왜 찍어요?
당신 얘기한 거 이거 아니야? 초록색? 이거 찍어줄게.
안 찍어도 돼요. 왜 그러냐? 저 이따가 저 기차 타고 가면 막 그리고 이걸 넘어간다는데. 이거 찍었냐? 또 이거 기차 가는 거.
안 찍었지?
아, 그래, 얼른 와. 저거 받아. 어? 내가 가서 받아올게. 가져와요. 저 사람 봐, 저 사람 봐.
어디요? 아, 저기 저거. <laughs> 이야, 저 사람이 춤추고 있어.
쟤들 안 무섭나?
어디 갔어? 노래 부르는 사람 어디 가버렸어. 진짜 멋지다. 이거 보려고 여기 온 거야. 갔어?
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가도 돼.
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어? 차오차가 저희 같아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더 가, 더 가, 더 가. 더 갈 때까지 이거 야. 가는 거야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족들이 이게 그냥 이제 노는 모습.
아까 그 사람이 만들었다는 거지, 이게 다 조각하는 사람이.
어, 맞아, 맞아. 그 사람이 다 만들었대.
그리고 이제 저기 앞에 지금 분수대 저거 이렇게 둥그렇게 있지.
응.
저거는 세상에 돌아가는 이제 그 자연의 섭리를 해놓은 거래.
응. 응.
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여기 이쪽 왼쪽은 이제 다 여기도 석탄이고 요쪽에는 이제 평온한 가족들 상인가 봐. 근데 참 저기 저 꽃
여기는 한참 굵게 돼 있네, 인상이.
이것도 여기 와서 일을 하냐?
이거 아르바이트하는 대학생들인가 봐.
여보, 여기 이민도 안 된다는데.
어? 뭐가 안 돼?
저 사람 저에 대한 다치는데 여기가 안 되는 우리. 저것도 되게 멋있구나.
Scorpio.